아이 예수님의 탄생. 작은 마을 나사렛의 마리아는 차, 처녀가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왔어요. 마리아, 놀라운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아주 중요한 일을 맡기실 거예요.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약간 두렵기도 했고요. 당신은 아기를 낳게 될 거예요. 아기의 이름은 예수라고 지으세요. 그 아기는 이 세상을 구원하려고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제가 아이, 아기를 낳겠어요? 전 아직도 결혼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못하실 일은 없습니다. 천사의 말 듣고 마리아가 대답했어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기꺼이 따르겠어요. 마리아는 같은 마을에 사는 요셉을 사랑했어요. 목수인 요셉은 친절하고 착한 사람이었죠. 마리아와 요셉은 결혼 약속, 결혼을 약속한 사이였어요. 가브리엘은 요셉의 꿈을 나타내 말했어요. 요셉, 마리아를 잘 돌봐주세요. 요셉과 마리아는 곧 결혼했답니다. 마리아가 아기를 낳을 때가 가까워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지역의 관리가 명령을 내렸어요. 모두 자기 조상의 고향으로 가서 이름을 등록해라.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는 요셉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떠났답니다. 베들레헴으로 가는 길은 꽤 먼 길이었어요. 길을 가다가 날이 저물면 어디에서든 외투로 몸을 감싸고 잠을 청해야 했지요. 거의 다 왔나요? 너무 힘들어요. 마리아가 말했어요. 저기 불빛이 보여요. 베들레헴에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곧 도착할 테니 좀 참아요. 요셉이 말했어요. 요셉, 방을 구할 수 있을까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요셉은 영감을 들었어요. 방이 있습니까?
영관 주인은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요, 미안합니다. 빈 방이 없어요. 영관 주인은 여행에 지친 마리아의 얼굴을 보더니 친절하게 말했어요. 가축들이 자는 작은 마구간이 있는데 거기라도 괜찮으면 쓰세요. 요셉은 마구간 바닥에 짚을, 짚을 깔고 마리아를 눕게 했어요. 바로 거기 나귀와 소들이 있는 마구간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요셉 아기를 눕힐 때였어요. 눕힐, 눕힐 침대가 없었어요. 요, 요셉은 깨끗한 별집을 골라 구유에 깔았어요. 그리고 아기를 가만히 앉아 구유에 눕혔지요. 아기 예수님은 새근새근 잠이 들었답니다.
끝났어요.